여러분 안녕하세요. 브랜드 컨설턴트 신디입니다. 반갑습니다. 친한 누나가 얼굴이 이렇게 부은 상태로 영상 좀 찍지 말라고 그렇게 잔소리를 하는데 너무 귀찮습니다. <laughs> 내용 전달이 중요하기 때문에 얼굴은 조금 참아주시고 중요한 내용으로 전달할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아이템 기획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여러분들이 브랜드를 운영하고 계신데 매출이 오르지 않는 경우 분명히 있을 겁니다. 이럴 때 가장 중요하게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세일, 프로모션 이런 것들이 아닙니다. 기획입니다. 새로운 기획. 아이템 기획이 될 수도 있고 촬영 기획이 될 수도 있는데 어느 정도 상관관계가 있기 때문에 오늘은 기획이라는 큰 주제로 여러분들께 한 세 가지 정도로 구분해서 제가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상황에 맞는 걸 선택하셔가지고 이번 시즌 기획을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우리가 기획을 할 때 이 기획을 왜 하는가에 대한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사람들한테 공감을 불러일으키기 위해, 우리께 조금 재미가 없으니까, 뭔가 새로운 흐름을 타고 싶으니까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그 중에서 우리가 이번에 어떤 걸 해야 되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제가 생각했을 때 첫 번째는 단순하게 계절입니다. 계절별 기획을 한다는 건 간단하죠. 이번 여름이 오니까 여름에 맞는 제품을 제작을 하는데 이번에 사람들이 어떤 걸 많이 검색하고 구매를 하는지, 일반적으로 어떤 걸 검색하고 구매를 하는지 이런 것들을 생각해서 미리 제작하고 그거에 대한 키워드를 선점해 놓는다거나 그와 관련된 광고를 미리 뿌린다거나 얼리 버드 세일 한다거나 역시나 기획이 될 수도 있긴 하겠죠. 하지만 제가 그렇게 추천드리는 방법은 아닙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추천드릴 건 계절별 기획에서는 일단 네이버에 네이버 데이터랩이라고 검색을 해보시면요, 여러분 이렇게 뜹니다. 네이버 데이터랩, 여기를 클릭하고 들어가시면 현재와 같은 창이 뜨는데요. 여기서 패션 의류라고 왼쪽에 있는 저 탭을 선택하신 다음에 우측에 월간, 현재는 일간이라고 보이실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거를 월간으로 바꾸시면 1년 전 현월에 사람들이 가장 많이 검색한 키워드는 무엇인지 네이버를 기준으로 볼 수 있습니다. 작년 5월달 기준으로 보면 첫 번째 원피스로 시작합니다. 6월, 7월, 8월 그리고 계속 9월, 10월까지 사실 계속 원피스로 나와 있는 걸 볼 수 있는데 여성복에 있어서는 원피스가 그만큼 인기가 많다는 거죠. 시원하죠. <laughs> 시원한 게 정말 중요하죠. 그래서 원피스를 정말 많이 하고, 이 남자들 이거 하는 거 봐. 반바지, 남자 반팔티. 이게 전부야. 문제지. 그러니까 남성복이 어렵다라는 얘기가 나올 수도 있어요. 하지만 우린 그걸 뚫고 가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여성복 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어떤 아이디어를 얻으셔야 되는 겁니다. 첫 번째 원피스가 있죠. 근데 두 번째 특정 브랜드 Thursday Island의 원피스를 많이 검색했다는 건 뭘까요? 2021년도 5월달 그때 공효진이 저 브랜드의 모델을 했었던 걸로 저는 기억을 하는데, 어떤 드라마를 찍었다거나 저기 원피스를 입고 어떤 드라마에서 인기가 있었다거나 해서 그녀의 스타일을 사람들이 많이 따라가게 만들었다라고 볼 수도 있죠. 이번에 트렌드는 무엇일 것인가를 미리 분석하고 그와 관련된 원피스와 관련된 가방, 이번 트렌드에 맞는 원피스에 관련된 어떤 구두라든지 신발 등등을 여러분들의 브랜드의 컨셉에 방해가 되지 않는 선에서 기획을 해서 만들어야 되는 겁니다. 남자 같은 경우에 뭘 해야 되냐, 이제 이런 고민을 해야 돼요. 남자들은 저놈들이 검색하는 게, 이런 놈들이 검색하는 게, 지금도 내가 남자 반팔티를 입고 있잖아? 이렇게 남자 반팔티를 입고 있는 상황에서 남자 반팔티를 또 검색한다고, 남자 반팔티를 입고 남자 반팔티를 검색해서 남자 반팔티를 사는데 이게 문제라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남성복 브랜드에서는 계절별로 가시는 것도 괜찮을 수는 있지만 그렇게 좋은 방법은 아닐 수 있다라고 보셔도 무관합니다. 남자분들 게임 많이 하죠? 또 남자분들 오래 앉아 있습니다. 물론 여성분들도 많이 앉아 있지만 우리 남자들은 지겹게 앉아 있고 공부하고 게임을 그래 많이 한다 치자. 그래서 자라목이 오고 그 다음에 허리 디스크가 오고, 저도 허리 디스크가 왔죠. 왔었죠. 그래서 수술까지 했는데 이런 경우에 두 번째 기획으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그 두 번째는 나의 관심도별 기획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목을 한번 다쳐서 그게 시간이 지나면서 몸이 굳고 이렇게 되다가 허리 디스크까지 온 경우인데, 보존 치료를 3년 동안, 그러니까 수술하지 않고 자가치료를 하려고 노력한 게 3년이고요. 그렇게 하다 급성으로 이제 악화돼서 수술을 한 케이스인데, 그 3년 동안 한방병원, 신경의학과, 물리치료학과, 정형외과, 도수치료, 안 받아본 게 없어요. 웬만한 건 다 해봤습니다. 근데 그렇게 하면서 온갖 책을 다 사고 온갖 논문을 다 읽고 그렇게 해도 치료가 안 된 케이스였어요. 좀 제가 관리를 잘 못했겠죠. 근데 그렇게 3년을 살다 보니까 어느 정도 반전문가가 된 거야. 의사분들이 아니고 환자분들 중에서는. 내가 그래서 아픈 디스크 환자를 보면 어느 정도 어디가 어떻게 아프구나를 알 정도, 그래서 이렇게 하면 좀 나아질 거야 추천해 줄 수 있는 정도가 된 거죠. 그러니까 내가 관심이 있는 거니까 이거에 점점 빠져들어서 허리 디스크가 있으면 이런 신발을 신으면 허리 디스크가 있으신 분들한테 좋을 텐데 옷으로 연관시킬 수 있는 거죠. 바지를 이런 걸 입으면 허리가 불편해, 상의는 이런 걸 입으면 허리가 편해 라는 걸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어떤 편안함을 이야기할 수 있는 아이템을 제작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관심이 있는 분야인 거죠. 또 제가 아까 공효진, 우리 Thursday Island의 어떤 원피스가 인기가 작년에 많았었는데 그런 것들을 보면서 만약에 여러분들 중에 드라마에 정말 관심이 많은 분이 계시면 이번 여름에 엄청나게 핫한 드라마 중에 뜰 것 같다, 트렌디한 어떤 여주 또는 남주가 이런 스타일의 옷을 입었는데 저게 정말 괜찮다 하면 우리 브랜드의 컨셉에 역시나 방해되지 않는 선에서 여러분들이 제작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관심 있는 거 있죠. 거기서부터 시작하는 게 상당히 중요해요. 그리고 팬톤 컬러 이런 것들, 이번 2022 트렌드 컬러 이런 것들을 보고 어떤 가수 또는 배우 또는 누군가가, 연예인이 그런 컬러에 정말 예쁜 옷을 입고 나왔을 때 카피하라는 게 아니고 그 색깔을 그 디자인에 어떻게 적용시켰고 어떤 소재의 그 색깔을 썼는가 이런 것들을 분석한 다음에 우리 걸로 변환시켜서 디자인을 하시는 것도 중요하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내가 관심 있는 것 어떤 것에서 시작하셔서 여러분들이 기획하는 것 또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시대별입니다. 제가 최근에 하나의 기사를 봤어요. 지그재그 휴양지 패션 인기, 휴양지 패션 인기래요. 그래서 3, 4월 수영복 거래액이 15배 이상 늘었다고 합니다. 놀랍죠. 이 지그재그라는 패션 플랫폼에서 고객 구매 데이터를 분석한 결과 맥시 원피스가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8배 가까이 증가했다고 하고요. 랩 원피스는 3배 늘었다고 하고요. 그리고 수영복 거래의 15배, 비키니와 래시가드 거래액도 700%, 1058%가 늘었다고 합니다. 근데 이거는 좀 웃기죠. 사실 작년에 코로나 때문에 당연히 지난해 같은 기간하고 비교를 하면 이렇게 느는 게 당연한 건데 숫자로 장난하는 거죠. 그냥 이거는 이런 거에 막 와 하는 사람은 없겠지만 여기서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는 거 하나는 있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가 어느 정도 완화가 되면서 이제 아예 끝난다고도 하죠. 그렇게 되면서 사람들이 너무 답답했던 거야. 그래서 이 답답함을 풀기 위해서 슈퍼 인싸들이 뭐 바다에 간다, 수영장에 간다. 그래서 나이가 뭐 래시가드, 수영복, 비키니 이런 것들이 있고 내가 잘 가꾼 나의 몸을 뽐내겠다라는 거를 보여줄 수 있는 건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그 시대의 흐름에 브랜드라는 배를 띄워라 라는 말이 여기서 나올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 시대별 사회적 거리두기가 완화된다, 종료된다 라는 말에 있어서 정말 많은 변화가 일어날 거예요. 이 많은 변화가 일어날 때 어떤 타이밍에 어떻게 맞춰가는가, 역시나 나의 관심도별을 약간 끼워 넣을 수도 있어요. 나는 슈퍼 E의 성향을 갖고 있어. 그래서 나는 온갖 페스티벌과 공연을 다 가는 사람이야 라고 했을 때, 이번에 뭐 락 페스티벌도 오프라인으로 이번에는 진행을 한다고 하니, 그런데 또 갈 때 입어야 되는 그런 옷 있죠. 페스티벌 갈 때 입어야 될, 공연 갈 때 입어야 될 옷들, 그런 옷들을 제작하는 브랜드가 나올 수도 있겠죠. 그래서 그런 아이템을 제작하는 것도 중요한 하나의 도약의 단계가 될 수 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 첫 번째 뭐 계절별, 두 번째 나의 관심도별, 세 번째 시대별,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서 이 세 개는 어느 정도 연관이 되어 있다고 생각하시고 유동적으로 움직여 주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여기서 하나 묶어서 플러스 알파로 가장 중요한 것을 하나 말씀드리면 촬영 기획입니다. 저한테 홈페이지 도메인 보내주시면서 메일로, 또는 저희 수업할 때 뭐 브랜드 운영하시는 분들이 자기 홈페이지 주소 보여주시고 어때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 꽤 있어요. 그렇게 여쭤보시는 분들께 제가 보면서 이렇게 저렇게 저렇게 수정하세요 라고 하는데, 그 중에서 가장 안타까운 거, 공통적으로 많이 하시는 건 실내 촬영을 많이 하시는데 그냥 흰 벽에서 찍어요. 제가 이거는 홈페이지 사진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명품 브랜드는 흰 백지에서 찍는데 왜 나보고 흰 백지에서 찍지 말라고 하냐. 그 이유를 분명히 제가 다음번에 말씀을 드릴게요. 왜 그게 아닌 건지. 제가 아까 뭐 계절별 이야기를 했을 때 원피스 이야기 했죠. 그 원피스와 연관된 아이템들도 이야기했을 텐데, 우리 브랜드 컨셉이 샤랄라에 그러면 꽃이 많은 데 가서 찍으시는 것도 괜찮을 거고요. 뭐 카페에 앉아서 야외 테라스에서 찍으시는 것도 괜찮겠죠. 마치 정말 예쁜 여자친구 같은 느낌으로, 아, 내가 저렇게 입었을 때 나도 저런 느낌으로 내 남자친구한테 예뻐 보일 수 있겠다라는 상상을 불러일으켜 줄 수 있는 그런 사진을 찍으실 수 있어요. 그리고 뭐 나의 관심도별 했을 때 허리 디스크 얘기가 나왔었죠. 허리 디스크 이야기를 할 때 사실 제가 정성근 교수님, 서울대학교 재활의학과 교수님이 책을 쓰셨어요. 백년허리라는 거. 그래서 그것도 다 읽어봤었는데 그때 가장 좋은 운동은 걷기다라고 말씀을 하세요. 물론 저는 걸었는데 낫진 않았지만 여기서 연관이 돼요. 코시국 때문에 사람들이 밖에 나가지 못했어. 근데 요즘 트레킹화 이런 거 정말 많이 팔리거든요. 사람들이 걷고 싶어 하는 거죠. 실내 갇혀서 재택근무, 안 그래도 컴퓨터 많이 보는데 오래 앉아서 재택근무를 하다 보니 자라목은 생기고 허리는 안 좋아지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연관되는 거예요. 여러분 계속 이 세상은 전체론적으로 하나로 연관돼 있다 뭐 그딴 얘기입니다. 정성근 교수님 책을 사게 되고 허리가 아프고 목이 아프면 걸어라 라는 얘기가 듣게 돼서 트레킹화를 사고 얘네들은 그럼 둘레길을 걷고 그렇게 되다 보니까 답답한 거를 해소할 수 있는 좋은 걷기라는 운동, 돈도 들지 않는 계절을 즐길 수 있는 그런 운동을 하게 되는 거죠. 그렇게 되니까 사람들은 이렇게 걸을 때 뭐가 좋구나. 그러니까 화장품 브랜드 하시는 분들은 이럴 때 선크림 많이 팔리겠죠. 액세서리, 안경 하시는 분들은 선글라스 무조건 이번에 이런저런 얘기해가지고 잘 만드셔야겠죠. 시대별이라는 기획에서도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말씀드리면 정말 많은 해외 패션 브랜드에서 메인 홈페이지에 그 영상을 한번 보세요. 처음 들어가자마자 뜨는 큰 메인 영상 있죠. 사진이나 영상을 보시면 다들 자연 속에 있거나 바다 근처에 있거나 돌 위에 앉아 있거나 상당히 러프하거나 개방되거나 그런 느낌을 많이 보여주고 있어요. 그런 촬영을 했다는 거죠. 전 세계적으로 똑같아요. 이 팬데믹 상황이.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에 발맞춰서 우리도 무언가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시대적 상황도 정말로 중요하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고, 이런 것들이 모두 촬영 기획과 연관되어야 한다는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단지 아이템 기획, 아이템 제작에서 끝나면 안 되고 이거를 어떻게 스토리로 만들어서 촬영을 하고 사람들한테 이야기를 전달할 것인가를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제가 다음번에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떤 홈페이지 촬영할 때 제가 디렉팅 영상을 올리긴 했지만 여러분들이 비교를 하면서 보여드릴 수 있는 방법을 선택해 볼게요. 그리고 내가 지금 브랜드 운영 중인데 좀 어떤 피드백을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메일로 보내주시면 제가 여기서 다뤄드릴 수도 있고 피드백을 드릴 수도 있으니까 답답하신 분들은, 매출이 너무 안 오른다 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한번 연락을 주시면 제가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하고 여러분 도움 되셨으면 주무세요.